됐네요. 다음이 어딨어. 이제 너랑 안 만날 거거든.
시원이 때문에 상처받은 하슬은 더 이상 안 만날 거라고 돌아서는데
제가 내기에서 져서.
오랜만에 친구랑 만나서 얘기하는데 헌팅 온 남자가 마음에 안 든 하슬이
저희가 오랜만에 만나가지고.
어, 물어보지도 않고 앉으래.
술만 줘서 보내고 시원과 얘기를 이어나가려는데
술만 필요한 거 아니었어요?
왜? 같이 놀면 좋지.
네, 두 분 다 진짜 너무 미인이세요.
어쩐지 계속 쳐다보더라고.
친구한테 묻지도 않고 일단 앉으라고 작업 들어가는 시원.
다음 주에 윤지 청첩장 모임 있다던데 갈 거야?
같이 갈래요?
청첩장 모임에 갈 거냐고 물어봤는데 술자리에서 처음 본 동국이한테 같이 가자고 얘기하는 시원이 대답에 하슬은 진심 어이가 없는데
이분이 왜?
같이 갈까요? <laughs>
결국 친구한테 지친 하슬은 눈치껏 먼저 일어나고
너 언제 갈 거야?
나 조금만 더 놀다가.
그래, 나 먼저 갈게.
친구보다 온통 남자한테만 관심 있는 최악의 친구는 손절해야지.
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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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봐. 왜? 물어보지도 않고.
저날 저기까지 왜 나갔어, 그러면.
저.